일단 일 대 영으로 예, 리드를 지금 당하면서 예, 자, 전반전을 마친 상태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이 됩니다.
네.
오케이.
됐어.
골킥.
어림없는 볼.
어림없는 볼.
아무래도 이제 후반 빠른 시간 안에 만회골이 좀 슛돌이 입장에서는 좀 나와야 되겠고.
그렇죠. 예. 십오 분이 아까 전반전도 그랬지만 금방 지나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끌고 나오면서 어, 좋은데요.
야, 이건 잘 밀어줬.
이런 연결은 어, 좋아요.
이거는 반칙, 이거 반칙이에요.
어?
파울!
헤이! 오케이.
아, 좋다.
다리를 걸었어요,
낮다, 낮다, 낮.
났어, 요거 났다, 났다, 났다.
다리를!
자, 조금 전 요 파울을 얻기 전까지의 상황이 예.
이야, 너무 잘 밀었어요. 예. 침착하게 딱 보고 들어와서.
예.
났다.
나이스!
서진, 서진. 서진아, 서진아!
서진!
이러면 이제 박서진의 오른발 기대해볼 만한 거리예요.
이야,
자, 자, 바로 슛!
오른발.
그렇습니다! 골!
우와!
박서진!
슛돌이의 공식대회 첫 골이 들어갑니다.
자, 좋습니다.
와, 골!
Good shot! 됐어! 됐어!
저렇게 상단을 때려버리면 이거 못 잡아요.
예.
못 잡아요.
자, 이거는 뭐 골키퍼도 어쩔 수 없는 높이에 박서진의 오른발 필요할 때 제대로 걸렸어요.
네.
어쨌든 빠른 시간 안에 자, 기대했던 동점골이 나왔어요.
네.
준비, 서진! 다시 준비!
자, 일단 약하게 시작볼. 아, 요것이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수비 위치, 수비 위치, 자기 위치!
자, 수비 위치! 가야지!
하겸! 하겸 어디야, 하겸!
하겸!
그렇지.
내가 이쪽에.
아니, 아니, 아니. 현석은 나오고.
야, 현석은 나와.
현석이가 지원 자리, 지원이가 더 나오고.
현석아, 넌 다른 데 있어. 얘가 그냥 패스한다, 패스한다. 얘 막아! 십칠 번 막아!
오케이.
네, 어림없는 볼.
옆그물!
옆그물!
다시 자리 잡고.
아, 너무 차이.
얘들아, 포즈해야지, 자리!
지, 김치! 와, 야, 아, 패스하지 말고 그냥 지원이죠! 패스하지 말고 그냥
지원이, 지원이,
지원이죠! 패스하지 말고 그냥 말고 그냥 뻥쳐.
지원이.
자, 일단 또 사이드로 빼줬고. 자,
오케이.
됐어.
그렇지.
오케이!
자, 전하겸.
아.
그렇죠.
오케이.
자, 일단 경주.
경주, 경주, 경주.
어, 발바닥 써요.
오! 오, 발바닥 썼어요.
자, 또 패스. 자, 좋아요. 자, 옆에. 그렇죠. 이경주.
연결하면 좋은데요?
연결.
오, 전환.
그렇죠.
전환 드리블.
자, 왼발.
오! 야! 네!
<laughs> 경주가 자, 왼발.
전환. 야! 네?
경주가!
어유!
경주의 오, keeping 능력!
전환.
자, 왼발.
야! 네?
경주가!
어유!
경주의 오, keeping 능력!
어,
야, 뚫었어요! 뚫었어요!
팔 아파!
경주가 세 명을 뚫었어요! 대박!
Referee 파울 아닙니까?
자, 지금 이, 이경주가 저기서 지금 본 거 맞아요? 경주 맞죠?
이야, 저 네이마르 보는 줄 알았습니다.
경주가 무려 한 일 분을 갖고 있었어요.
상대가 지금 거의, 예.
와. 자, 아, 이경주 진짜 연습 많이 했네요. 자, 거기에서 그걸 또 뚫어내고 돌파까지 됐단 말이에요.
발바닥 쓰면서 계속 전환하고요.
네. 자, 좋아요. 일단 이경주도 들어가서 지금 아주 제 몫을 잘 해주고 있고요.
이게 뭐 이렇게 팀의 분위기를 바꾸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경주 선수가.
예.
아, 좋아. 경주 좋아.
야, 공 위에 있네, 계속. 공 위에 있어, 이렇게. 야, 바닥에 내려오지.
예.
야, 바닥에 땅이 발이 안 닿네.
하겸! 하겸 어디야? 하겸! 뒤에, 뒤에!
됐어. 붙어, 붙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원주 스로잉.
오케이.
우리 볼.
슛돌이!
원주 스로잉.
슛돌이! 헤이! 헤이, referee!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지금
Respect, respect. Respect, respect.
아니, 잠깐만.
오늘 브이에이아르 없어요.
아니, 말도 안 돼, 각도상.
브이에이아르 없어요. 브이에이아르 없어. 네.
아니, 잠깐만.
아니, 저 말이 안 되는데. 맞고 나갔는데.
이렇게 찼는데 어떻게 저로 나가냐고, 심판.
무조건 맞고 나갔는데.
아, 일단 주심의 예, 판정에 상당한 예, 예.
아, 그리고 이건 브이에이아르이 있어도 터치라인을 누구 맞고 나갔냐는 브이에이아르 대상이 아닙니다.
네.
아니, 잠깐만, 각도상. 이렇게 찼는데 어떻게 우리, 우리 그거야. 이렇게 찼는데.
저 죄송한데, 예.
저기 제가 알기로는 이영표 감독님이 리스펙 캠페인의 주인공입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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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예, 지금 매우 흥분하셨어요.
그 서로 존중하자는 건데. Calm down, calm down.
예.
<laughs>
예. 리스펙 하십시오.
예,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서로 리스펙 하면서, 예. 지금 이렇게 흥분하고 갑자기 분위기가 과열된 것은 이경주의 keeping 능력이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붙어, 붙어. 이거, 야, 압박이야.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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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그냥 둬.
자, 그냥 둬도 되는데요. 자, 어, 좋아요.
자신이 있어요. 이경주 자신이 있어요.
아, 요게 조금 길었네요.
어우, 야, 패스. 야, 잠깐만.
지원이. 아, 지원아, 달려가. 아, 지원아, 달려가. 지원아, 달려가.
됐어. 자, 보자. 붙어! 압박 현석아, 붙어! 이거 압박이야, 압박해야 돼!
현석 압박!
붙어!
현석!
그렇지! 우리 거야!
그렇지, 현석!
오케이.
나이스 컷!
아, 김지원.
좋아요. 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누구, 누구? 교체요!
경주, 경주, 경주.
경주야! 경주 교체!
경주야! 경주야!
경주야 교체!
경주야!
경주야 교체! 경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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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주야!
아, 지금 경주가 너무, 경기에 너무 집중하고 있으니까 자기 이름을 부르는 걸 몰라요.
예.
하세요. 자, 알았어.
경주 잘했어, 쉬어.
알았어. 어, 봤어, 봤어.
오케이.
경주야.
경주야. 오케이.
경주야.
경주야.
경주야, 괜찮아? 어, 괜찮아.
경주 괜찮아?
무당이야.
오케이.
뭐 그래.
화랑. 아니, 잠깐만. 나는 교체당해서 걷어차는 줄 알았어, 지금. 교체당해서 걷어차는 줄 알았어, 지금. 자, 자, 나도, 나도.
아,
그런 줄 알았어, 나도.
아, 아, 지금 너무,
나 지금
줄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왜 나와서 걷어차는 줄 알았어.
아, 넘어졌는데, 예.
어, 원래 그 불만이 있으면, 아, 날 왜 뺐어?
그렇죠, 예, 예.
라고 막 집어던지잖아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어, 깜짝 놀랐네. 경주야, 다시 들어갈 거니까 너무 진정하고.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좀 본인도 좀 미안하긴 했나 봐요. 이, 이 감독도, 예. 예, 그런 생각을 하다니.
네.
자,
차, 차!
조정하고 있고요.
자, 일단, 어, 자, 이런 게, 자, 다행히, 예.
어, 이거는 끌어주면,
다행히 수비수가 들어왔어요. 자, 야. 그렇죠. 일단 안전지역으로, 자, 저렇게 혼잡 지역에서는, 그렇죠. 걷어내야 돼요. 끌고 나오면서.
오, 박서진. 네.
자, 괜찮아요. 어, 위험 지역에서 일단 잘 끌고 나왔습니다. 예.
정원, 정원.
정원아. 게임 봐, 그거 안 해도 돼.
주체, 교체.
교체, 교체.
정원, 서진.
서진아, 나와.
서진. 고, 고. 어.
네, 이거는 승부수입니다. 이영표 감독의 승부수입니다.
네. 자, 이게 삼 쿼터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후반전으로 끝나기 때문에 이정원 카드가 들어갑니다. 자,
공격으로 들어갔어요. 공격 들어갔어요.
그렇지.
길게 쳐, 짧게 치면.
정원, 정원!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정원아!
제가 지금 에이스거든, 제가.
아, 김지원 잘 잘라요.
김지원. 예.
김지원 잘 잘라요.
좋아요, 김지원!
야, 김지원 잘 잘라요.
오른발. 다시 오른발.
오! 오, 이거 몰라요. 압박 들어가지, 압박 들어가지, 압박 들어가지.
자, 붙어야 돼요. 자, 성현석이 붙었고, 방향 발바닥.
우와, 발, 네.
자, 세 명이 에워쌉니다. 성현석. 어, 손을 잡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괜찮나요? 일단 괜찮나 모르겠네요.
예.
괜찮아요? 자, 슛돌이 프리킥.
정원아, 보여줘!
자, 지원이 어디 가 있어야 되지? 지원이 어디 가야 되지?
현석아, 현석아!
야, 다 들어가!
지원이 어디 가야 되지?
현석아, 현석아!
야, 다 들어가!
지원이.
이거 이정원 선수의 왼발이면 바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자, 지금 이정원이 준비하는 것 같죠?
바로 한, 네, 바로 갔어요.
이정원. 아.
아, 낮게 깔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원!
잘못했어요.
정원아, 정원아, 내려와.
일로와, 일로와. 어, 근데 슛돌이가 정말 많이 달라졌군요.
네.
예, 체계적으로 이영표 감독 아래서 한 한 달 정도를 준비하면서 진짜 팀의 면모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자, 자, 볼 나왔어요!
나가서 잡았어요.
어!
나가서 잡았어요.
자,
어! 나갔어! 나갔어!
나왔어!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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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나갔어. 오케이, 볼 나갔어. 오케이, <laughs> 볼 나갔어.
지원!
오케이, 됐다. 정원아.
자, 골키퍼가 잡는 과정에서 잡으면서, 자, 자, 박스를 벗어났어요.
사실 이거는 오른발로 저 사이 공간으로 바로 때려버려도 돼요.
예. 아, 그렇죠. 골키퍼와 가까운 포스트 말하는 거죠.
예, 예, 저 사이 공간 하나 있어요. 예.
예. 자, 요걸, 자, 김지원.
어떻게 하나 보죠? 바로 가죠!
어이!
한 번 더! 다시! 아!
오!
골킥. 요거, 아, 요거 날로 먹는 건데. 괜찮아.
지금은 잘 선택한 거예요.
예.
예.
자, 임표랑 지금 아나미가 자리를 못 잡아요.
어, 저쪽 목소리 커졌다. 지금 저쪽 목소리 커졌다. 오케이.
어, 목소리, 아니, 지금 목소리 막 여기까지 들리는데, 지금, 예.
긴장했어. 저기 지금 흥분했어.
어, 지금 벤치끼리, 예.
네.
자, 목소리가 너무 크지 않느냐. 자.
제가 알기로는 아까 경기 조추첨 때는 다 참가의 의의를 두겠다.
아,
재밌게 즐기겠다 했는데 막상 경기가 되니까 이기자!
제가 볼 땐 새빨간 거짓말들이에요. 예.
오케이, 좋아.
주심!
교체, 교체.
정원아! 교체!
교체, 교체, 교체.
지훈, 지훈, 지훈!
박서진 들어갑니다.
자, 박서진의 오른발이 또 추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변지훈 선수가 나오네요.
예.
너 여기. 서진아, 좀 더 나와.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가자, 지원아, 가자.
지원!
가자.
자, 앞에 두 명. 자, 툭 치고. 자, 한번 멈춰섭니다.
오, 코너킥.
어우, 코너킥 만들었어요.
네, 김지원이 만들었어요.
예.
빡. 오케이, 코너, 코너.
오케이!
세트, 세트, 세트.
자, 전략 가자. 우리가 배웠던 거 가, 배웠던 거.
자, 작전 plan C 플러스 마이너스 칠. C 플러스 마이너스 삼으로 가봐. 자, 작전 plan C 플러스 마이너스 칠. C 플러스 마이너스 삼으로 가봐. C 플러스, C 플러스 마이너스 삼. 어. 하는 척하면서 마이너스 이로 가. 가자!
자, 김시원!
가자!
자, 김시원! 아! 다리를 들지 않았으면 머리를 쓸 수 있었을 텐데요.
오케이!
머리!
오!
자, 아까웠어요.
야, 아,
아, 이대로 경기 끝납니다.
일 대 일입니다.
아, 아, 무승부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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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쁘잖아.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얘네 상대로 나쁘지 않았어.
이거 이러면 저희 경우의 수 엄청나게 복잡해지는데.
이러면 시작부터 이렇게 할 겁니까? 자, 전 기분 좋은 것은 뭐 이기지는 못했습니다만 지지 않았잖아요.
공식 대회 첫 경기인데.
네.
네.
아직 패배가 없는 거예요. 이영표는.
어, 잘했어, 그래도. 와. 아, 근데, 아. 우리가 훨씬 좋았어, 게임.
그 볼 점유율이 사실 우리가 정말 높았는데.
좋았어. 너무 좋았어.
저기 우승팀 상대로 우리가 일무를.
어, 잘했어.
저희 우승팀이야, 우승팀.
그러니까 말이야.
진짜 잘하는 팀이야.
와.
좋았어. 우종아, 그 골은 어쩔 수 없는 거야. 시무룩하게 있을 필요 없어. 왜냐면 이거 우종이 잘못이 아니야, 전혀. 괜찮아. 알았지? 두 번째 경기에서 무실점하면 되지 뭐. 그치?
기가 막혔어.
어? 괜찮아. 전혀 괜찮아. 너무 잘했어, 오늘. 우종이 최고였어. 어? 괜찮아.
체력 괜찮아, 지원아? 체력 괜찮아? 야, 시작 일무야. 아.
일 승 일 무만 돼도 오늘 성공이야, 우리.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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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